이쪽 화장실이 남녀 화장실 모두 개방이 돼 있고 물도 나와서 화장실. 다리가 이렇게 많은데 텅텅 비었네. 텅텅 비었어. 정면에는 바다뷰, 저 앞쪽에 카라반 두 대나 설치돼 있다. 여기다 설치해놓고 바다 풍경 보면서 힐링하면 진짜 좋겠네요. 뒤에 보이시는 곳은 송림인데 산책로 울타리가 정말 잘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식사한 후에 산책을 하면서 힐링하기엔 더 나위 없는 그런 좋은 장소 되겠습니다. 이 두 대도 알바끼 같아, 그치? 와, 역시 삼척 바다는 정말 멋지네요, 여러분들. 이쪽에는 화장실이 가까워서 그런지 카라반하고 각종 차박하는 차량이 많네요. 여기 보이는 곳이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가까운 곳을 찾는 분들은 이쪽 화장실 정면 쪽에 차량을 주차해 캠핑 차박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면에 카라반도 주차가 되어 있는데 저쪽은 조용한 캠핑을 즐기기에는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제가 이 화장실 한번 이용해 봤는데 화장실에 물은 잘 나오고 있고 마을에서 관리해서 그런지 몰라도 화장지하고 이런 것도 잘 구비가 돼 있어서 화장실을 이용하기에는 정말 좋은 장소 같습니다. 장소는 맹방 해수욕장입니다. 이쪽 모래사장 쪽에는 절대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모래가 깊어서 들어오게 되면 빠질 확률이 많으니까 혹시라도 야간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 축구탑 왼쪽 모래사장 쪽은 절대로 차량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료 차박 장소 중에 저기 축구공 있죠? 축구공 탑 아래쪽 부분이 제일 명당자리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저쪽 정면에 BTS 차량 장소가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보면 왼쪽에 화장실하고 오른쪽이 준비가 돼 있는데 그쪽 화장실이 남녀 화장실 모두 개방이 돼 있고 물도 나와서 화장실 이용하는 데는 정말 좋은 장소가 되겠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정면에 있는 카라반 두 대가 있는데 그쪽 장소에서 차량을 주차해서 넓은 바다를 바라보며 캠핑할 수 있어 참 좋은 장소 되겠습니다. 진짜 너무 멋집니다. 여기 삼척 맹방 해변 해수욕장에 오시면 맑은 동해 바다를 보면서 캠핑할 수 있어 정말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시원하다. 징검다리를 건너면 멋진 해안 산책로가 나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울타리 멋있다. 이렇게 해안 절벽에 이런 울타리를 졌을까 신기하다. 진짜 우리나라도 멋진 곳 정말 많은 것 같아. 울타리 가면 갈수록 진짜 엄청난 비경이 나오네요. 여기가 맹방 전망대구나. 오늘 이렇게 멋진 장소를 우리 구독자님께 또 보여드려 정말 기분이 좋네요. 삼척에 숨겨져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아까 제가 알려드린 장소에서 차량을 주차한 후에 이렇게 산책로를 따라서 바다를 보며 걷는 것도 진짜 엄청나게 많은 힐링이 됩니다. 이런 곳마다 절경이 비춰주고 있네. 와, 좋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힘내. 아, 좋다. 봉산 분초전경. 아, 드디어 정상 도착했습니다. 예전에 여기서 초병들이 해안 경계 근무하면서 이렇게 휴식을 썼던 그런 장소라고 하네요. 무엇이 보이는가? 여러분들 보이시죠? 저기 정면에 있는 카라반이나 차량을 가지고 와서 멋진 바다를 보며 힐링을 가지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늘을 본지 기억도 안 나네요. 진짜 완전 난전이다. <laughs> 대박이다. 국물도 넣어야겠다. 날씨 추울 때는 오뎅이 최고지. 흑게 오뎅은 처음 먹어본다. 장날은 이 맛이지. 완전 장날 분위기 난다. 응? 돈통이 양심통이야. 직접 저렇게 양심적으로 내나봐. <laughs> 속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신기하다. 양심 돈통이 있다니. <laughs> 진짜 인정 있는 장소다.
이건 얼마예요?
찐빵. 찐빵 오랜만에 본다. 그거 사자. 어. 이거 옛날, 이게 옛날 고로케잖아. 와. 2개 주세요.
이거 두 개랑요. 얘 두 개, 얘 하나, 하나 주세요. 하나, 요거 까베기 하나요.
야, 재밌다. 뿌려주세요. 아, 장날 이런 거 먹는 것도 재미다. 국수집. <laughs> 와, 사람들 많다. 아, 진짜 이런 데가 있다. <laughs> 응? 아, 여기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도 찍은 장소네. 찐빵 따뜻해? 오, 진짜 오리지널 옛날 찐빵이네. 직접 만드나 봐. 와. 야, 일단 그릇부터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이거 다대기 몰래?
<laughs> 어? 어.
조금만.
양 되게 많아. <laughs> 많다.
너무 작아.
맛있다.
그렇지. 요즘 같은 물가에 이렇게 양이 많은데 4,000원이라니 신기하다. 야, 국수 맛집도 찾았다. 진짜 인위적인 맛이 아니야. 외할머니 집 가잖아. 그럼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그런 맛인 것 같아. 꿀맛이다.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진짜 멋있다. 나 이 소리가 종소리 좋더라. 야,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